맹자 공손추 하. 중요한 것은 사람들 사이의 회합. 하늘의 때는 땅의 이로움보다 못하고 땅의 이로움은, 사, 땅의 이로움은 사람 사이의 화합보다 못하다. 내성의 둘레가 삼리이고 외성의 둘레가 칠리인 작은 성을 포위하여 공격해도 이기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 대개 포위하여 공격할 때에는 반드시 유리한 하늘의 때를 얻었을 것이다. 그런데도 이기지 못하는 것은 하늘의 때가 땅의 이로움보다 못하기 때문이다. 성이 높지 않은 것이 아니고 방어용 수로가 깊지 않은 것이 아니며 병기가 견고하고 예리하지 않은 것이 아니고 군량이 많지 않은 것이 아닌데도 성을 포기하고 도망가는 경우가 있다. 이것은 땅의 이로움이 사람 사이의 화합보다 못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백성의 이동을 제한할 때 영토의 경계에만 의지하여 제한해서는 안되고 나라를 굳게 방어할 때 험난한 산과 계곡에만 의존하여 방어해서는 안된다. 천하의 위엄을 행사할 때 예리한 병기만 믿고 위엄을 보여서는 안된다. 어진 정치의 도를 얻은 사람에게는 도와주는 자가 많고 어진 정치의 도를 잃은 사람에게는 도와주는 자가 적다. 도와주는 자가 적은 경우에는 친척조차 배반하게 되고 도와주는 자가 많은 경우에는 온 천하 사람들이 그를 따른다. 천하 사람들이 따르는 역량을 가지고 친척조차 배반하는 대상을 공격하는 까닭에 군자는 잘 싸우지 않지만 싸우면 이기게 마련이다. 군주가 함부로 부르지 못하는 신하. 맹자가 조회에 나가 제나라 왕을 알현하려고 하는데 왕이 사람을 보내 과인이 선생을 찾아뵈야 하지만 감기가 들어 바람을 쐴 수 없습니다. 아침에 조회에서 뵐까 하오니 과인이 선생을 뵐 수 있게 해주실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했다. 맹자가 말했다. 불행하게 저도 병이 나서 조회에 나갈 수 없습니다. 다음날 맹자가 제나라 대부 동곽씨 집에 문상을 가려는데 공손추가 물었다. 어제 병을 핑계로 조회에 나가는 것을 거절하시고서 오늘 문상을 가시는 것은 옳지 못한 것이 아닌가요? 맹자가 말했다. 어제는 병이 났지만 오늘은 나았는데 어째서 문상을 못하겠느냐? 왕이 사람을 보내 문병을 하게 하고 어의가 찾아왔다. 맹자의 사촌인 맹중자가 말했다. 어제 왕이 부르셨으나 병이 나서 조회에 나가지 못했습니다. 오늘은 병이 나아서 조정으로 달려가셨는데 도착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시켜서 맹자가 돌아오는 길목을 지켰다가 맹자에게 말했다.
집으로 오지 마시고 조회로 나가십시오. 그러자 맹자는 어쩔 수 없어서 대부인 경추씨 집으로 가서 묵었다. 경추가 말했다. 안으로는 부자간의 도리와 밖으로는 군신간의 도리가 사람에게 큰 윤리입니다. 부자간에는 은혜를 위주로 하고 군신간엔 공경을 위주로 합니다. 저는 왕께서 선생을 공경하는 것은 봤어도 선생께서 왕을 공경하는 것을 못 봤습니다. 맹자가 말했다. 무슨 말씀을 그리 하시오. 제 나라 사람들 중에는 한 사람도 인의의 도리를 가지고 왕과 더불어 말을 하는 이가 없는데 그것이 어찌 인과 의가 좋지 못한 것이라 생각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겠소. 그들은 속마음으로 이 사람과 더불어 어떻게 인의의 도리를 어떻게 말할 수 있겠는가 라고 생각하기에 그렇게 하는 것이니 불경함이 이보다 더 큰 것은 없소. 그러나 나는 요순의 도가 아니면 감히 왕 앞에서 말씀드리지 않으니 제 나라 사람들 중 누구도 내가 왕을 공경하는 것처럼 하는 이가 없소. 경추가 말했다. 아니, 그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예에 따르면 아버지께서 부르면 예 하고 대답하면서 달려가야지. 다른 말을 하며 지체해서는 안 되고 임금이 부르면 수레가 말에 메어지기를 기다리지 말고 달려가야 한다고 했습니다. 본래 조회에 나가려고 했다가 왕의 명을 듣고서는 도리어 조회에 나가지 않은 것은 예에 부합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맹자가 말했다. 그게 무슨 말이오? 증자께서는 진나라와 초나라의 부요함에는 내가 미치지 못한다. 그러나 저들에게 그들의 부요함이 있다면 나에게는 나의 인이 있고 저들에게 그들의 작위가 있다면 나에게는 나의 의가 있다. 내가 무엇이 저들보다 부족하겠는가? 라고 하셨소. 어찌 증자께서 옳지 않은 것을 말씀했겠소. 이것도 또 하나의 도리인 것이오. 천하에서 공통적으로 존귀한 것이 세 가지 있는데 작위가 그 하나이고 나이가 그 하나이고 덕이 그 하나이요. 조정에서는 작위가 제일이며 마을에서는 나이가 제일이고 세상을 돕고 백성을 이끄는 데는 덕이 제일이요. 어찌 그 세 가지 중 하나만을 가지고 나머지 두 가지를 가진 이를 소홀하게 대할 수 있단 말이오. 그러므로 큰 일을 하려는 군주에게는 반드시 앉아서 부를 수 없는 신하가 있는 법이니 군주가 큰 일을 도모할 때는 자신이 직접 그에게 가야 하오. 군주가 덕을 존중하고 도를 즐거워함이 이와 같지 않다면 함께 일을 할 수 없소. 그런 까닭에 탕왕은 이윤을 대함에 있어 그에게 배우고 나서 신하로 삼았기에 힘들이지 않고 통일된 천하의 임금이 되었던 것이요.
또 환공은 관중을 대함에 있어 그에게서 배우고 나서 신하로 삼았기에 힘들이지 않고 패자가 되었던 것이오. 이제 천하의 제후들이 영도가 비슷하고 덕도 비슷해 서로를 능가하지 못하는 것은 다른 이유 때문이 아니고 자신이 가르칠 만한 사람을 신하로 삼기만 좋아하고 가르침을 받을 만한 사람을 신하로 삼는 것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이요. 탕왕이 이윤을 대할 때나 환공이 관중을 대할 때에는 함부로 오라고 하지 않았소. 관중 같은 사람도 임금이 함부로 부를 수 없었는데 하물며 관중 같은 사람이 되기를 원하지 않는 나 같은 사람이야 말할 나위가 있겠소. 선물과 뇌물의 차이. 제자인 진진이 물었다. 지난날에 제나라에 계실 때 왕이 품질 좋은 황금 백일을 선물로 보냈는데 받지 않았지만 송나라에 계실 때는 칠십 일을 선물로 보내자 받으셨고 설나라에 계실 때는 오십 일을 보내오자 받으셨습니다. 지난날에 받지 않은 것이 옳다면 오늘날 받은 것은 잘못이고 오늘날 받은 것이 옳다면 지난날 받지 않은 것은 잘못입니다. 맹자가 말했다. 전부 옳다. 송나라에 있을 때는 내가 장차 먼 길을 떠나려던 참이었다. 먼 길을 떠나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노자를 주는 법이다. 송나라 임금이 노자로 주는 것입니다 라고 하는데 어찌 받지 않을 수 있겠나. 설나라에 있을 때는 내가 신변의 위험을 경계하는 마음이 있었다. 설나라 임금이 신변의 위험을 경계하고 있다 하므로 경호할 사람을 구하는 데 쓰도록 보냅니다 라고 하는데 어찌 안 받을 수 있겠는가. 제 나라에 있었던 때에는 이런 사유가 없었다. 사유도 없이 황금을 보내주는 것은 뇌물로 나를 매수하려는 것이다. 군자가 어찌 뇌물에 매수되겠느냐. 정치와 목축의 비유. 맹자가 제나라의 변경의 평륙지방에 가서 그곳 대부인 공거심에게 물었다. 만약 창을 든 당신 병사가 하루 동안 세 번씩이나 대호를 이탈한다면 처벌하겠소, 그대로 두겠소? 세 번까지 기다리지도 않을 겁니다. 맹자가 말했다. 그렇다면 당신도 대호에서 이탈한 적이 많았소. 흉년으로 기근이 든 해에 당신의 백성들로서 노약자들 중에 굶어 죽어도 도랑에 구르고 장정들 중 흩어져 사방으로 떠나간 사람이 천 명이나 되었소. 대부가 말했다. 그것은 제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맹자가 말했다. 만약 남의 소와 양을 받아 길러주기로 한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반드시 소와 양을 위해 목장과 목초를 구해야 하오. 만약 목장과 목초를 구해도 얻지 못할 경우 소와 양을 원래 주인에게 돌려주어야 하겠소? 아니면 그냥 소와 양이 죽어가는 걸 보고 있어야 하겠소? 대부가 말했다. 이것은 저의 죄입니다. 후에 맹자가 왕을 알현하고서 신은 왕의 도성을 다스리는 자 중에 다섯 명을 알고 있는데 자신의 죄를 알고 있는 사람은 공거신뿐이었습니다. 라고 말했다. 그러자 왕이 말했다. 이것은 과인의 죄입니다. 직책을 맡은 자와 그렇지 않은 자의 차이. 맹자가 대부인 지화에게 말했다. 그대가 영구 땅의 지방관 자리를 사양하고 사사가 되기를 청했던 것이 합당해 보였던 것은 왕에게 간언을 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제 사사가 된 지 수개월이 지났는데 왜 아직 왕에게 진언을 안 하는가? 지화가 그 말을 듣고 왕에게 간언했으나 받아들여지지 않자 관직을 사양하고 떠났다. 그러자 제나라 사람들이 말했다. 맹자가 지화를 위해서 한 일은 잘한 것이다. 그러나 정작 그 자신을 위해서는 어떻게 하는지 우리는 모르겠다. 맹자의 제자인 도공자가 그 말을 아뢰자 맹자가 말했다. 내가 들은 바로는 관직을 맡은 사람은 자기 직책을 완수할 길이 없으면 떠나고 간언의 책임을 맡은 사람은 간언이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떠난다고 했다. 나는 일정한 직책을 맡은 것도 없고 진언할 책임도 없으니 내가 나아가고 물러감에 있어서 어찌 넉넉히 여유가 있지 않겠는가. 등나라에 문상을 간 맹자. 맹자가 제나라의 객경으로 있을 때 등나라 문공에 문상을 갔는데 왕이 개 땅의 대부인 왕환에게 맹자를 수행하게 하였다. 왕환이 아침 저녁으로 맹자를 만났지만 제나라와 등나라 사이에 길을 갔다가 돌아올 때까지 맹자는 왕환과 공무에 대해서 한마디도 말하지 않았다. 공손추가 물었다. 제나라 객경의 지위가 작은 것이 아니고 제나라와 등나라 사이의 거리가 가까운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갔다가 올 때까지 그와 한마디도 말하지 않은 것은 무슨 까닭입니까? 이미 어떤 자가 제멋대로 다 처리했는데 내가 무슨 말을 하겠느냐.
군자는 어버이에게 인색하지 않다. 맹자가 제나라에서 노나라로 가서 어머니의 장례를 치르고 제나라로 돌아오다가 영 땅에 유숙했다. 제자인 충우가 물었다. 저번에 저의 변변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고 저에게 관을 마련하는 일을 맡게 하였습니다. 당시에는 일이 급했던지라 제가 감히 여쭤보지 못했습니다. 이제 여쭙습니다. 관으로 쓴 제목이 너무 좋았던 것은 아니었는지요? 맹자가 말했다. 먼 옛날에는 내관과 외관을 쓰는데 정해진 두께가 없었다. 세월이 지나고 나서야 내관을 칠촌으로 하고 외관도 그에 맞추었다. 천자로부터 일반 평민에 이르기까지 동일하였는데 이것은 단지 보기에 좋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렇게 한 후라야 장사 지내는 이의 마음을 극진하게 할 수 있었기 때문이다. 법제로 인해 그렇게 할 수 없어도 마음이 흡족할 수 없었고 재력이 없어서 그렇게 할 수 없어도 마음이 흡족할 수 없었다. 법제로도 그렇게 할 수 있고 재력도 그렇게 할 수 있는 경우 옛사람들도 모두 그렇게 사용했는데 어찌 나만 그렇게 하지 못하겠는가. 또 돌아가신 부모님을 위해 흙이 살같, 살갗에 닿지 않게 한다면 자식된 사람의 마음이 어찌 흡족하지 않겠는가. 내가 듣기로는 군자는 어느 경우에도 어버이에게 인색하게 하지 않는다고 했다. 천명을 받은 자만이 정벌을 할 수 있다. 심동이 개인적으로 맹자에게 연나라를 쳐도 될까요? 라고 묻자 맹자는 다음과 같이 대답했다. 쳐도 되오. 연나라의 왕 자괴는 다른 사람에게 연나라를 넘겨줘서는 안 되었고 연나라의 재상인 자지도 연나라를 작괴에게서 받아서는 안 되었소. 만약 여기에 한 관리가 있는데 당신이 그를 좋아한다고 해서 왕에게 아뢰지도 않고 사사로이 당신 복록과 자기를 그에게 주고 그 사람 역시 왕의 명령도 없이 사사로이 당신으로부터 그걸 받는다면 그 일이 옳은 일이겠소? 작괴가 자지에게 사사로이 연나라를 넘겨준 것이 어찌 이것과 다르겠소? 제나라 사람이 연나라를 쳤다. 어떤 사람이 맹자에게 물었다. 선상이 제나라에게 연나라를 치도록 권했다는데 그것이 사실입니까? 맹자가 말했다. 아니다. 심동이 연나라를 쳐도 되는지라고 묻기에 내가 응수하기를 됩니다라고 하자 그렇게 연나라를 친 것이다. 그가 만일 누가 연나라를 칠 수 있습니까? 라고 물었다면 나는 하늘의 뜻을 대신해서 다스리는 사람이라면 칠 수 있다고 했을 것이다.
만일 살인자가 있는데 어떤 사람이 저 사람을 죽여도 되는가라고 묻는다면 나는 된다고 할 것이다. 그 사람이 만일 누가 그를 죽일 수 있는가라고 묻는다면 나는 응수하기를 사사의 직책에 있는 사람이면 죽일 수 있다라고 할 것이다. 그러나 지금의 경우는 연나라가 연나라를 치는 격인데 무엇 때문에 내가 치라고 권했겠는가? 옛날의 군자와 오늘날의 군자. 연나라 사람들이 반란을 일으켰다. 제나라 왕이 말했다. 나는 맹자를 보기에 너무 부끄럽다. 대부의 진가가 말했다. 왕께서는 걱정하지 마십시오. 왕께서는 왕과 주공 중에서 누가 더 어질고 지혜롭다고 생각합니까? 그게 무슨 말인가? 주공이 관숙에게 은나라를 감독하게 하였는데 관숙이 은나라 유민들을 거느리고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주공이 관숙이 그럴 줄 알았으면서도 은나라를 감독하게 했다면 그것은 어질지 못한 것이고, 그럴 줄 모르고 은나라를 감독하게 했다면 그것은 지혜롭지 못한 것입니다. 어짐과 지혜로움에 있어서 주공과 같은 분조차 완전하지 못했는데 하물며 왕과 같은 분은 어떻겠습니까? 제가 맹자를 만나서 해명하겠습니다. 진가가 맹자를 뵙고 물었다. 주공은 어떤 사람입니까? 맹자가 말했다. 옛날의 성인입니다. 주공이 관숙에게 은나라를 감독하게 하자 관숙은 은나라 유민들을 부추겨서 반란을 일으켰다고 하는데 사실입니까? 그렇습니다. 주공은 관숙이, 관숙이 반란을 일으킬 줄 미리 알면서도 그에게 은의 유민을 감독하게 했습니까? 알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성인도 잘못을 범하는 일이 있습니까? 주공은 동생이고 관숙은 형이었으나 관숙은 형이었으니 주공이 당연히 그런 잘못을 범할 만도 하지 않겠습니까? 또 옛날의 군자는 잘못이 있으면 고쳤는데 오늘날의 군자는 잘못이 있어도 밀고 나갑니다. 옛날의 군자의 경우 그의 잘못이 일식이나 월식 같아서 사람들이 모두 그것을 알아차렸고 그가 잘못을 고치면 백성들이 모두 우러러 보았습니다. 오늘날의 군자는 잘못을 밀고 나갈 뿐 아니라 그것을 변명까지 합니다.
맹자, 이익을 농단함. 맹자가 객경의 자리에서 물러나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했다. 왕이 맹자를 만나고 말했다. 예전부터 선생님을 뵙길 바랬으면서 그러지 못하다가 선생님을 모셔 함께 조정에 있게 되어 기뻤습니다. 그런데 이제 과인을 버리고 돌아가신다니 앞으로도 계속 뵐 수 있을까요? 맹자가 대답했다. 감히 그렇게 해달라고 청하진 못하지만 진정 제가 바라는 바입니다. 훗날에 왕이 신하인 시자에게 말했다. 나는 나라의 한가운데에다가 맹자의 집을 마련해주고 만종의 녹을 지급해 제자들을 기르게 하며 여러 대부와 이 나라 사람들이 모두 맹자를 존경하고 본받게 하려고 한다. 그대는 어째서 나를 위해 맹자에게 그 말을 해주지 않는가? 시자는 진진을 통해 맹자에게 알리게 했고 진진은 시자의 말을 맹자에게 아뢰었다. 맹자가 말했다. 그런가, 시자 같은 자가 어찌 그것이 안 될 일이라는 것을 알겠는가? 가령 내가 부유해지기를 원했다면 십만 종의 녹을 사양하고서 만종의 녹을 받는 것이 부유해지기를 원하는 것이겠는가? 계손이 이런 말을 했다. 자숙이는 정말 이상하구나. 자신이 정사를 맡아 행하려고 했다가 자신의 의견이 채택되지 않으면 그만두어야 하는데도 또 자기 제자들을 경이 되게 하는구나. 사람이 누군들 부유해지기를 원하지 않겠는가마는 유독 부귀 가운데서 높은 곳을 혼자 차지하려는 자가 있다. 옛날에 시장에서 교역하는 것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물건을 가지고 와서 자기가 가지고 있지 않은 물건과 바꾸는 것이었고 시장을 맡은 관리는 그것을 감독할 뿐이었다. 그런데 한 천한 사내가 있어 반드시 사방이 훤히 보이는 높은 곳을 찾아 올라가서 좌우로 둘러보고서 시장의 이익을 그물질하듯 걷어가 버리니 사람들이 모두 그를 천하게 여겼다. 그래서 그러한 행위에 대해 세금을 징수하였다. 시장에서의 교역에 대한 세금의 징수는 이 천한 사내로부터 시작되었던 것이다. 군주가 현자를 대하는 태도. 맹자가 제나라를 떠날 때 주읍에서 유숙했다. 왕을 위해서 맹자가 떠나가는 것을 만류하려는 사람이 자리에 앉아서 말을 했다. 그런데 맹자는 응대하지 않고 안석에 기대어 누워버렸다.
그러자 그 사람이 불쾌해하며 말했다. 제가 하루 동안 재계하고 나서 감히 말씀을 드리는데 선생님께서는 누워버리고 들어주지 않으시니 다시는 뵙지 않겠습니다. 않게나 내 그대에게 분명하게 일러주겠다. 옛날에 노나라 목공은 공자의 손자인 자사를 대우함에 있어서 자사 곁에 자기의 마음을 전할 사람이 없으면 자사를 편하게 해주지 못한다고 생각했고, 선류와 신상 같은 현자들은 목공 주변에 자기의 뜻을 전해줄 사람이 없으면 스스로 편안하게 여기지 못했다. 그대가 나를 위해 염려해 주었지만 목공이 자사를 대우한 것에는 미치지 못했다. 그렇다면 그대가 나를 거부한 것인가, 내가 그대를 거부한 것인가? 맹자가 제나라를 떠남에 지체했던 이유. 맹자가 제나라를 떠났다. 제나라 사람인 윤사가 사람들에게 말했다. 맹자가 왕이 탕왕이나 무왕과 같은 사람이 될 수 없다는 것을 몰랐다면 그것은 현명하지 못했던 것이고 그것이 불가능할 것임을 알았으면서도 제나라에 왔었다면 그것은 왕이 주는 녹을 바랐던 것이다. 천리의 먼 길을 와서 왕을 만나보고 서로 뜻이, 뜻이 맞지 않아서 떠나면서도 주읍에서 사흘이나 묵고 난 후 주읍을 떠났으니 어째서 이렇게도 지체한단 말인가. 나는 그 점이 못마땅하다. 맹자의 제자인 고자가 그 말을 맹자에게 말했다. 맹자가 말했다. 윤사가 어떻게 나를 이해하겠느냐. 천리길을 찾아와서 왕을 만났던 것은 내가 원해서 그렇게 한 것이었지만 뜻이 맞지 않아 떠나는 것이 어찌 내가 원해서 그렇게 한 것이겠느냐. 내가 주읍에서 사흘을 유숙하고 떠났지만 내 마음으로는 그것도 오히려 서둘렀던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것은 왕께서 행여나 마음을 고쳐먹지 않을까. 왕께서 마음을 고쳐먹는다면 나를 다시 부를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그런데 주읍을 떠나는데도 왕께서는 만류하러 쫓아오지 않자 그제서야 거리낌 없이 떠날 수 있게 된 것이다. 내 비록 그렇게 하더라도 어떻게 왕을 저버릴 수야 있겠는가. 왕은 그래도 선을 실천할 만한 분이다. 그런 왕께서 만일 나를 기용하신다면 어찌 제 나라 백성들만이 편안하게 될 뿐이겠는가. 천하의 백성들이 모두 편안하게 될 것이다. 왕께서 행여 생각을 고치실 것을 나는 바라고 있다. 내가 어떻게 이같이 못난 사내처럼 굴겠는가. 왕에게 간언했지만 받아들이지 않았다고 해서 버럭성을 내며 화난 얼굴을 하고 떠나갈 때는 하루 안에 쓸 수 있는 힘을 다 써 갈 때까지 간 후에 유숙하는 따위의 행동을 하겠는가. 윤사가 그 말을 듣고 말했다. 나야말로 소인이구나.
그때도 한 시기이고 지금도 한 시기. 맹자가 제나라를 떠날 때 충우가 길을 가는 중에 물었다. 선생님의 안색이 유쾌해 보이지 않습니다. 전에 제가 선생님께서 말하기를 군자는 하늘을 원망하지 않고 남을 탓하지 않는다고 들었는데요. 맹자가 말했다. 그때도 한 시기이고 지금도 한 시기이다. 오백 년마다 반드시 훌륭한 임금이 나타났고 그 사이에는 반드시 세상의 이름을 떨친 인물들이 있었다. 주나라 이래로 칠백 년이 지났으니 그 수를 가지고 본다면 오백 년은 훨씬 지났고 시대적 추세를 가지고 보더라도 훌륭한 임금이 일어날 만하다. 하늘은 아직 천하를 평화롭게 다스리려고 하지 않아서 그렇지. 만일 천하를 평화롭게 다스리려 한다면 오늘날의 세상에서 나 말고 누가 그렇게 하겠는가? 그런데 내가 무엇 때문에 유쾌해 하지 않겠는가? 벼슬하면서도 녹을 받지 않는 이유. 맹자가 제나라를 떠나 추나라로 가면서 휴 땅에 머물렀다. 공손추가 물었다. 벼슬하면서도 녹을 받지 않는 것이 옛날의 법도였습니까? 맹자가 말했다. 그렇지 않다. 숭 땅에, 숭 땅에서 내가 제나라 왕을 배웠는데 물러 나오면서 제나라를 떠날 생각을 했고 내 생각을 바꾸고 싶지 않았으므로 녹을 받지 않았던 것이다. 그런데 제나라에는 전쟁 상황이 연이어 계속되었으므로 떠나겠다는 말을 못했을 뿐이다. 제나라에 오래 머물렀던 것은 나의 본의가 아니었다.